발견을 하는 것, 발견을 하는 것, 이 콤마 콤마는 지우고 이제 실험실 또는 이제 기록 저장고, 그러니까 도서관 기록 보관소에서든지 실험실에서든지의 그런 발견을 하는 것은 about something that no one else 이렇게 되어 있는데 no 자리에 any를 씁니다. No one else in the world, 세계 어느 누구도 knows 다음 여기에 not을 써서 이해하지 못하는 특정한 시간에서 이해하지 못하는 무언가에 대해 이렇게 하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이런 발견을 하는 것은 소름이 끼치는 스릴 있는 경험입니다. For an undergrad student, 학부생에게는. 1번 college student, 그 대학생들 who have the opportunity, 이제 기회를 가진 to participate in이 이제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니까 이제 학부 연구에 참여를 하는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진 그 대학생들은 경험할 것입니다. 이 스릴을 of discovery, 발견의 이 스릴을. 1번 괜찮고 그다음에 2번 그들은 그 밝힐지도 모릅니다. 새로운 세균줄 그리고 make a connection, 이제 연관을 만들지도 모른다. 이제 between 다음에 복수 명사 concept 와서 이제 이전의 분리된 개념들 사이의 또는 이제 uncover이 이제 그 cover이 덮다니까 그거를 벗기는 거니까 밝혀내다 이런 뜻이 있고 비슷한 게 veil이 있는데 veil도 덮다인데 이제 unveil 하면 드러내다 이런 뜻이 있는 것처럼 이제 밝혀내는 것, 오랫동안 잊혀져 왔던 그런 기록의 서류를 밝혀내는 것, 이 서류 꾸며주고 이제 새로운 이해로 이제 이끌어가는 of an issue, 그 사건에 대하여. 2번도 괜찮고 그다음 주요 발견, 연구의 주요 발견은 be consistent with가 뭐뭐와 일치하다라는 건데 이제 몇몇 이전의 연구와 일치하다 on similar areas of research, 이제 비슷한 구역, 그러니까 그 연구의 비슷한 구역에 있는 그런 이전의 연구와 일치하다 이런 식으로 보면 됩니다. 근데 3번이 뭔가 약간 좀 아리까리한데 갑자기 이런 연구와 일치하다 이런 얘기가 나온 갑자기 나오는 게 뭔가 이상하니까 점을 찍어 놓고 거의 모든 미국 대학, college랑 university랑 뭐 약간 차이가 있지만 그냥 뭐 대학교 이런 식으로 보면 돼서 이제 뭐 거의 모든 미국의 대학교들은 이제 포함을 합니다. 학부 연구 경험을 포함을 합니다. In the learning opportunity, 이제 기회를 배우는 것에서 offered가 또 opportunity를 꾸며서 이제 학생들에게 제공이 되는 그런 기회를 배우는 것에서 이렇게 됩니다. 4번도 괜찮고 institution은 이제 기관이라는 건데요. 고등교육에서의 기관 of all types 모든 종류의 기관은 이제 실행하고 있습니다. A number of는 많은이란 뜻이라서 많은 창의적인 접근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Facilitate가 이제 용이하게 하다 이런 뜻인데 혁신을 용이하게 하고 문제 해결 그리고 발견으로의 그런 접근, 창의적인 접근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see A as B 이렇게 해서 A를 B로서 여기다. 그러니까 이제 학부 연구를 이제 critical이 비판적인이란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비판적인보다는 중요한이 더 맞기 때문에 중요한 이제 vehicle은 우리가 잘 아는 타는 것 이런 게 있긴 하지만 수단이란 뜻도 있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수단으로서 for achieving 성취하는 이 목적을 성취하는 것에 대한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3번이 가장 흐름과 관계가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